그리고 성경통독 완주자가 있는데 1부에 오신 분 드렸고 2부 따로 드리겠습니다. 모범상 양선이, 그 다음에 허동춘 어르신이 81세 어르신이 성경을 생애 처음으로 완독을 했어요. 너무 우리가 한번 격려할 필요가, 한번 나오셔서 좀 주심 받으십시오. 양선희 권사님은 자주 나오시니까 안 나와도 되고 거기 계세요. 나오지 말고. 이렇게 올라오세요. 뒤늦게 예수님 영접하고 세례받고 변화받고 생명의 삶도 하시고 목장도 가시고 성경 통독하시고 얼굴이 환하게 피어올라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어요. 예, 축하해요. 하나는 저분 주세요. 두 개 다 가지지 말고. 예? 박수 한번 쳐주세요. 예. 뒤로 돌아. 예. 그 다음에 보학회 기반을 이번에 처음으로 했는데 제가 약속한 대로 마치신 분에게는 책을 한 권, 성경책을 사준다 그랬어요. 그래서 홍성희 사모하고 박광원 이렇게 했는데 홍성희 사모는 나오지 말고 그 자리에 서시고 박광원 이제 빨리 나오세요. <clears throat> 너무 감사해요. 자, 축하해요. 축하해요.